우리나라 원감동의 자연 전통의 기술인데 생수. 함양 지나서 바로 광주 슈퍼차저로 갈 건데요. 함양 지날 때쯤에 평균 전비 한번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함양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팔십일 퍼센트에서 출발해서 오십구 퍼센트, 구십 킬로미터이고, 어, 에너지가 평균이 이백십삼 와트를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광주 거의 다 도착했는데요. 차가 막히고 있습니다. 함양에서부터 이까지 지금 평균 전비가 백칠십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말은 계속 내리막이란 얘기거든요. 결국 갈 때는 어마어마하게 전비를 많이 먹을 거라는 얘기인데 그게 오히려 더 걱정이네요. 광주 슈퍼차저 도착했는데요. 지금 삼십육 퍼센트에서 도착을 했습니다. 파트 B 부분이 제가 출발해서 함양을 지나가면서 찍었는 건데 지금 평균 전비가 백칠십삼이라고 나왔죠. 광주 슈퍼차저는 이 지에스 이십오 씨도 있고 이렇게 안에 레스토랑도 돼 있고요. 내일 먹을 샐러드와 샌드위치를 샀습니다. 요거 사고 화장실 갔다 오니까 벌써 슈퍼차저의 충전이 육십칠 퍼센트가 돼 있습니다. 칠십육 퍼센트에서 출발을 합니다. 광주 슈퍼차저에서 차로 이 분 거리에 있는 영미 오리탕에 왔습니다. 여기가 상무점, 서구 쪽에 있는 상무점이라고 하는데요. 광주 오면 꼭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이 모양이요. 오, 맛있겠습니다. 오리는 다 익혀져 나오고 미나리만 익으면 바로 찍어서 먹으면 된답니다. 광주에서 밥을 먹고 이십팔 킬로미터 떨어진 담양 오토카라반 캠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난주에 카라반을 세워두고 대구로 갔다가 일주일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If you go to Cali dream, I never got to know. I'm growing on, I pack my bags, and I don't like to be alone. But if you go, just spread your wings, and I never had to grow. You are never ever out there on your own. Oh, I am all the things I've done. I am all the things I want. Gotta think about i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the love. Gotta think about it. Gotta dream about it. Gotta find a way to do the things that make you feel the love. Let's go down the valley places I've never been. Ride a sunset boulevard with the top down for the scene. And if you want.
음. 어, 여기는 담양 오토카라반 캠핑장입니다. 주말에는 따로 예약을 하셔야 되고 주중에는 안 해도 됩니다. 어, 일단, 일단 이렇게 바로 옆에 대나무 숲이 있는 곳에서, 어, 캠핑을 할 수 있다는 거는 되게 큰 장점이고요. 근데 안타까운 거는 대나무 숲이 굉장히 작습니다. 저 뒤에 멀리까지 보이는 거는 옆에 부지라서 여기 펜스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보면 여기는 이 옆집의 수-, 어떤 그 수혜를 받는 땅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이 펜스 때문에 조금 되게 밤에만 좀 예쁘고, 어, 낮에는 별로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대나무 밭에서 일로 대나무가 자라서 넘어와서 요만큼 지금 넘어온 상태고, 그거 외에는 대나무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어, 밤 열한 시 반 정도까지 바로 옆에 큰 길가라서 차들이 쌩쌩 달리는 소음이 조금 심합니다. 그래서 아, 뭐 굉장히 절간처럼 조용한 그런 환경을 기대하고 온다면 음, 여기는 맞지 않아요. 지금도 차들이 굉장히 많이 지나가고 있죠. 그리고 아침에 아침 일찍부터 다시 또 차들이 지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소음을 조금 중요시하고 한적한 걸 좋아하는데 그런 곳과는 조금 거리가 멀어요. 딱딱 붙어서 이렇게 있고, 네, 그래서 어, 주말에 오면 조금 많이 복잡할 것 같아요. 이 국가에서 운영하는 그런 국립공원이나 이런 데 있는 캠핑장보다 열악한 것은 분명합니다. 어, 화롯대 이 화목은 따로 판매를 하는데 어제 사장님이 안 계셔서 음, 사질 못했어요. 여기 놀이터 하나 있고 트램펄린도 하나 있어요. 시설이 중간중간 스팟마다 있어서 릴선을 이렇게 쭉 깔아서 가져가야 되는 어, 그런 특이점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바로 캠핑장마다 하나씩 설치되어 있는 것들 있죠. 그리고 여기 담벼락들이 이렇게 쭉 늘어서져 있고 저쪽에는 대나무 밭이 없어요. 그래서 그리고 차도 되게 많이 지나가서 저쪽은 많이 시끄럽고요. 어, 생각보다 시끄럽다는 점. 그리고 좋은 점은 이렇게 대나무들이 지금 봄에 오면 죽순들이 이렇게 자라는 것들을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다는 점. 이 정도가 어, 장점과 단점이었습니다. 네, 캠핑장에서 전기 충전을 했기 때문에 구십구 퍼센트 지금 찼고요. 일단 동네 구경을 한판 하고 오겠습니다. 아, 이 장작 이렇게 좀 쌓아놓고 이런 거 정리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Never knew a moment could feel so right. Could slow down time like this.
담양 메타세콰이어 랜드인데요. 입장료를 이천 원 받습니다. 저 안에 뭐 개구리 체험관이나 이런 거는 코로나 때문에 문을 닫았다고 하고
Everything I needed is in your eyes and in your mind.
그랬습니다.
Maybe it's crazy to fall so soon.
입구부터가 좋네.
Give it all to you. Hey, hey. But I don't care what they say. Please promise me you'll stay. 'Cause I'm not going anywhere.
Hold me under the stars, 'cause what's mine could be yours if you want it. Baby, show me all that you are, 'cause tonight I'll be yours if you want it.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bold. You make me so, you make me so. There's no second guessing, I can be myself.
여기 죽녹원에 왔는데요. 너무 넓어서 시작 초입만 돌아다녔는데 죽을 것 같아요.
You understand so well.
그래서 다 돌아보는 거는 포기를 하겠습니다.
Maybe we're
티켓이 있으면 후문 쪽으로 가서 다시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how we're rushing
식사를 하고 다시 올지 말지를 결정할게요.
it. But I don't care what they say. Diving in anyway, and I'm not going anywhere.
서신정 작가님의 밤부 작품을 하나 샀어요. 모시송편도 맛있겠다.
이게 모시 송편이에요. 모시 개떡, 앙꼬 없는 개떡, 흑임자 들어간 거, 요거는 동부콩 거피낸 거. 한 팩만 하시면 삼천오백 원.
검정깨 콜.
검정깨까지 같이 한 팩 해드릴까요?
네. 네, 여러분, 저는 지금 담양의 죽순 게장집에 왔습니다. 한우 떡갈비를 먹고 또 게장도 먹고 하려고 왔습니다. 문화거리와 바로 근처에 차로 한 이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 강변에 주차장이 있고 어, 여기는 차 세 대 정도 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죽순술입니다. 크기 보소. 어마어마하네. 우와, 높이 일 미터 대나무 통술이네. 끝내주네. 아, 너무 맛있겠어요. 자, 꽃게 알탕입니다. 꽃게 알탕까지 나오고, 그리고 이게 가격이 커플 정식인데 게장 정식이랑 한우 정식이랑 이렇게 떡갈비, 한우 떡갈비 이렇게 해서 삼만 이천 원이에요. 근데 이게 그냥 가지수만 채운 게 아니라 맛이 다 하나같이 다 맛있습니다. 반찬들이. 아, 이거는 죽순 오이 무침, 이거는 게장, 고추장 게장, 양념게장, 이거는 간장게장, 연어, 소떡갈비, 하얀 게 돼지 떡갈비입니다.
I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Losing all my focus, I can't even control it.
기법을 해가지고 바구니 만들었어요. 프론트만
You know your lips are golden, baby, get me high.
네, 대박이네요. 이런 형태 처음 본다.
Touching me like lightning, keeping it exciting. You know exactly what to do to blow my mind. You're from another planet,
문화의 거리 같은데요. 여기 세진수산이라고 검사를, 검색을 해서 찾아왔습니다. 지금 각 그 담양 지역의 전시 그 명장님들이나 예술인들이 여기에서 어, 작품을 전시를 하고 계세요. 그래서 아, 김생수 선생님도 여기에 지금 어, 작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왜 저쪽에 계시다가 또 이리로 또 금방 오셨어요?
저희가 이게 소속이라서 네, 그래가지고
아, 같이 한꺼번에 다 하시는 거예요?
저희 매장에서 판매하시는 선생님들이 다 전시를 지금 하고 계셔가지고.
네.
네, 네.
네. 아, 그래서.
아까 그 보신 게
네, 김생수 선생님 거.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eyed, got me starry-eyed. Couldn't fight if I wanted, flying to places that I never thought I could go. You're a meteor shower, falling down all over me, yeah, you're making me glow.
여러분들 여기 전시관에 지금 전시를 하고 계-, 있는데요. 작품들이 잘 없어요. 그래서, 어, 십오 일간 지금 전시를 하고 있고.
김생수입니다. 지금 하신 분들은 뭐 현대하고 저 전통하고 접목해서 많이 하시는데 저는 특별히 그냥 전통만 지금 육십 년 동안 고집하고 해오고 있습니다.
네.
저희 수입나무는 사용하지 않고 우리나라 나무만 사용을 하고,
네. 나무는 주로 어떤 나무 쓰십니까?
나무는 이제 저 이렇게 먹감나무도 사용을 하고 느티나무도 사용을 하고 가죽나무 주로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건 이제 우리가 우리나라, 우리나라 먹감나무고요.
네.
자연 무늬 그대로.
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느티나무, 느티나무 모양 그대로.
네. 네.
오늘 전통 방식 그대로 그냥 접목하지 않고 그냥 옛날 그 백동새에다가 이렇게 조이도 놓고 해서 예, 문양이 다 지금 현대하고 좀 많이 다르죠, 전통.
네. 네. 네, 네.
어, 뭐 짜임부터 뭐 장서, 뭐 전, 하나서부터 열까지 저희가 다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대단하십니다.
예.
혹시나 전시가 끝난 상황에서 찾아오시려면 보림목조 여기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주소는 제가 자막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Winterland, tell me all your secrets. Fill me in on your wildest moments. Colored trees, your yellow leaves move me. Dancing grooves, your painted red shakes the room.
담양 시내 투어를 한 판 하고 오니까 구십이 퍼센트고요.
Feet roll.
예, 함양 주차 도착했습니다.
When I get there, I'll break in your arms, I lose control.
다섯 시 십사 분이고요. 지금 구십사 킬로미터고요.
When I get there, I know the answer.
이동 거리가 총 거리가 구십사 킬로미터.
Let me know, let me know when I get closer.
그리고 지금 사백팔십사 와트. 자, 지안재에 드디어 왔습니다. 제가 진짜 오고 싶었는데 함양 주차에서 십이 분 거리거든요.
You're my sailing ship.
그래서 딱 지금 해질녘이라서 한번 와봤고요.
Me in when you head for your trip, right?
네, 다시 한번 드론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